신화트럭 정용훈입니다. 서울에서 고객분이 한 분 오셨는데 일 톤 차량과 남바를 통으로 판매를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등록증을 봤는데 지역 주민이세요. 음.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퇴직하고 일 톤을 하다가 적응도 잘 됐고 하다가 이제 너무 서울서 하기에 조금 부담되는 부분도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이사를 생각하다가 과연 이사가 옳은 거냐 아니면 이 차를 처분하는 게 맞는 거냐라는 그 판단에서 차를 처분하는 쪽으로 결정을 내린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사실 많이 아쉽습니다. 일 년 동안 고생 많이 했는데.
음, 고생하셨고요. 신화트럭 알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유튜브에서 자주 뵀어요.
네네.
가장 신뢰가 가시는 분이라 판단해서 제일 먼저 연락을 드리고 견적을 받았던 거고, 딴 데도 알아봤고 금액은 뭐 대동소이하지만 그래도 신뢰가 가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먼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오게 된 거죠.
네. 오랫동안 다른 업을 하시다가 막연하게 또 이 업을 한번 진입하시려는 사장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사실 일 톤들이.
음, 저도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네. 그런 사장님들에게 사장님이 해주실 만한 좀 조언이 있을까요?
제가 사실은 이걸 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게 유튜브로 보고 배워서 뭐 결속하는 방법이라든지 적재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걸 이제 배워서 현장에 가다 보니까 너무 틀린 거더라고요.
네.
결속도 시간도 걸리고 그렇게까지 안 묶어도 되는데도 불안하니까 모르니까 이제 하게 된 부분도 큰데, 지금 생각해 보면 초창기 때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사실 그만두려고도 두 번 정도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좀 뭐든지 다 하면 나아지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했었고, 육 개월은 제가 그래서 훈련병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모든 걸 배운다고 생각해서 상차지나 하차지에서 화물차가 기사님이 얼굴이 보이면 저는 가서 무조건 인사를 했었어요.
음. 음.
가서 무조건 여쭤보고 그물망 치는 거 도와주는 척 하면서 여쭤보고 같이 이렇게 쳐보고, 아 이렇게 치는 거구나.
음. 음, 네네네.
그다음에 운전하다 보면 아, 저 차는 저런 화물 실었는데 저렇게 X로 이렇게 묶었구나. 어, 그런 것도 이제 유심히 보면서 나름 잘 해왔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네네네.
그다음 이제 일 년 딱 되고, 아 이제는 일, 이병 계급장은 달고 있겠구나. 열심히 하면 되고, 제가 이제 있는 위치가 서울에서도 안 좋은 지역에 위치하다 보니까 상차로 갈 때 뭐 남양주나 저기 파주나 고양시나 그쪽으로 이동해야 되는 부분도 있었고, 이쪽 그 용인이나 그 화성 쪽으로 이사를 할까도 고민을 했었던 차였는데, 그때 이제 생각을 했던 게 어떤 게 나한테 우리 거처로 움직이는 거하고 이 차를 처분하는 거하고 어떤 게 나한테 맞는 건지를 생각을 하다가 이쪽으로 결정이 된 거.
네. 음. 음. 음, 음. 어, 서울에 이제 강북구 쪽에 거주하시는데 사장님 안 좋은 지역이 아닙니다. 굉장히 좋은 지역입니다. 강북구.
아, 살긴, 살긴 좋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근데 화물하기는 되게 힘든 지역 같아요.
예. 아, 맞아요. 저는 아무래도 북쪽에 좀 위치한 지역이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고요. 보통 이제 차량을 사러 오신 분이나 판매하러 오신 분들, 사장님들 많이 만나보면 차량의 이제 외관이라든지 좀 이야기를 나눠보면 사장님들만의 성품이라든지 성향을 좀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당연히 사장님 차량 상태도 되게 좋았고 이야기하는 과정 속에서도 배울 점도 저 또한 좀 많이 느꼈었고요. 굉장히 유쾌하십니다, 사실. 그게 사장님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니실까. 어딜 가서도 항상 필요로 하시는 사장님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오늘 일 톤 차량과 남바를 판매해 주신 사장님과 인터뷰 내용을 담아봤고요. 이 차량 보시고 믿고 거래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화이팅!
구독자님들 수요일입니다. 날씨가 우중충하니 춥네요. 현대 포터투 일 톤 카고트럭을 판매해주기 위해서 저희 매매단지로 오셨습니다. 자바라 호로까지 달려있고 영업용 번호판까지 기사님께서 아마 함께 매입을 하시려고 하는 거고, 멀리서 또 와주셨기 때문에 어떤 견적을 내주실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직접 찾아가기도 하는데 이렇게 고객님께서 오시면은 체크도 해주시고 견적까지 내주시는 모습을 담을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화트럭 정영훈입니다. 약 이틀 전에 서울에서 배우자님과 함께 차량과 남바를 판매하기 위해서 화성까지 멀리 오셨어요. 사장님이 여러 군데를 조금 알아보셨었는데 뭐 금액적인 부분보다 사람을 믿고 판매를 하고 싶다 해서 또 감사하게도 저희 신화트럭에 이렇게 차량과 남바를 통으로 정리해달라 해서 이렇게 오신 고객님이세요. 차량은 간단하게 보시면 이십이 년식에 육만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이제 오토미션이고 카고 차량입니다. 위에 보시면은 호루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슬라이딩 호루라고 하죠. 일 단으로 했을 때는 일 미터 사십, 이 단으로 올릴 때는 일 미터 칠십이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차량 상태는 한번 외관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어요. 진짜 너무나 아쉬운 점 하나, 이쪽 부분이 살짝 통 하고 부딪히셔가지고 살짝 들어간 부분, 흰색이다 보니까 그렇게 티가 나지는 않은 부분이고요. 교환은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걸 또 참고하시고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시다는 사장님들, 준비하시는 사장님들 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신화트럭 정영훈이었습니다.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